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동맹한 나라들, 이 연합군을 완벽하게 쳐 부수었습니다. 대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승리는 불가능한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따라서 또 아브라함 안에서 함께했던 그 온전한 공동체를 통해서 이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됐습니다. 승리하고 개선장군처럼 돌아오는 그 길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소돔 왕과 살렘 왕 멜기세덱이 그들을 기쁨으로 맞이하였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살렘 왕 멜기세덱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이들을 영접하였는데, 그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시대에 왕이면서도 제사장직을 감당하는 인물이 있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고, 그를 살렘 왕 멜기세덱 또한 제사장이었노라, 이렇게 이중직을 감당하고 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제사장은 아론의 후손 중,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레위지파 중에서 또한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를 맡아서 이루어 갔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요. 아브라함이 활동했던 당시에는 모세와 아론이 태어나기도 전이었고, 레위지파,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타나기도 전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대제사장, 제사장의 계열을 넘어서는 존재구나. 그들의 후손으로 나타나서 제사장직을 맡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가운데, 섭리 가운데 그 모든 계통을 벗어난 이 멜기세덱 자체가 또 하나의 계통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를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그 일을 이루게 하셨구나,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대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12지파 족장들을 낳고 그 이후에 요셉의 시대가 되고 그 이후에 요셉이 죽은 다음에 400년이 지나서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리고 출애굽의 여정을 지나면서 레위지파인 아론이 일대 대제사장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의 후손들을 통하여서 레위지파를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셨으니, 그 이전 아브라함 세대에 있었던 이 제사장의 존재라는 것은 놀랄 만한 것입니다. 이는 누구인가? 멜기세덱에 대한 기록을 찾아봐도 성경에선 그의 시작도 끝도 찾을 수 없다. 그래서 이 멜기세덱을 통해서 누구에 대한 말씀으로 성경은 넘어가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으로 넘어갑니다. 이 멜기세덱이 나타내고 있는 인물이 누구냐? 예표하는 인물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마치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보이는데, 이가 왕이었고 제사장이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아론의 반차, 아론의 이 계열을 통해서 나타나신 제사장이 아니요, 이 멜기세덱이란 인물과 같이 특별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 땅에 나타나신 제사장, 대제사장이라고 성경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멜기세덱과 똑같다는 것이죠. 이 시대에 또한 온 세대의 유일한 만왕의 왕이자 또한 모든 인류의 죄악을 담당하신 대제사장이다. 그래서 멜기세덱을 통해서 성경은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온 멜기세덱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히브리서 6장 20절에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멜기세덱의 반찬을 좇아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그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단번에 자기 자신을 희생제물로 바쳐서 온 인류를 위해 완전한 제사를 드리사 속죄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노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절과 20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살렘 왕이요 제사장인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였고 그 축복이 아브라함에게 돌아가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자신을 기쁘게 맞이하고 도리어 자신에게 큰 복을 빌어준 멜기세덱에게 감사하여서 화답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11조, 이 10분의 1을 그에게 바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것을 억지로 바쳤는가? 그렇지 않지요. 자발적으로 바쳤고 기쁨으로 바쳤고 감사의 마음으로 화답한 것입니다. 당신이 내게 복을 주심으로, 당신이 내게 복을 빌어주므로, 하나님의 복이 내게 오므로 그 복을 따라 내가 이렇게 형통하게 되었고 앞으로도 형통하게 될 것이니 나는 감사하여 나의 10분의 1 내가 얻은 것을 드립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감사의 화답을 할 수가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속에서 입고 있던 옷, 그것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헐벗어지지 아니하고 그 40년간 보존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40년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광야 속에서 하나님께서 생수를 마시게 하시고 메추라기와 만나를 먹게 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베풀어 주셔서 그들에게 주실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셨어요. 그들에게 살아갈 수 있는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가? 아니지요. 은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그 결과의 열매를 우리가 먹는다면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이룩한 것들, 내가 수고해서 얻은 것들, 어떻게 그것을 나누어 줄 수 있고 어떻게 그것을 가지고 아깝게 하나님께 바칠 수 있겠습니까? 내 것인데 어찌 감사로 그것을 드릴 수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오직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백성은 예물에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물로 인해서 마음 상하지 않습니다. 그 은혜 때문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깨닫는다면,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한다면 아낌없이 드릴 수가 있고, 이 십일조에 관해서도 더 이상 논란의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리고 싶을 만큼 감사한데 이 10분의 1 드리는 것이 어떻게 시험거리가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10분의 1이 시험거리가 된다는 것은 그것을 드릴 마음이 없다는 것인데, 드릴 마음이 없다는 것은 왜 드려야 하는지 받아들이지를 못한다는 것이요. 그것은 은혜를 인정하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은혜를 인정하지 못하면 한없이 인색해지지만, 은혜를 인정하고 은혜를 기억하고 받은 은혜를 잘 갈무리해서 우리가 마음속에 그 은혜를 품고 살아가면 우리의 삶 속에서는 아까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감사의 마음, 아까울 것이 없이 기쁨으로 드리는 그 마음을 받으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전재산 다 드려봤자 주님의 입장에서 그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야, 가뜩이나 내가 돈이 없었는데 네가 그 10분의 1이라도 주니까 내가 먹고 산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는 돈의 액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마음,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고 또한 응대하고자 하는 그 감사의 마음을 받으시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9장 7절에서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드리려고 그러면 항상 아까운 거예요. 아유, 이거 이렇게 드릴 필요가 있나 깎고, 그리고 마침 드리려고 했더니 아유, 그래도 그렇지, 아, 이건 너무하지 않나 또 깎고, 계속 한 장, 두 장, 세 장 뺀다 이거죠. 그게 인색한 거예요. 그리고 드리고 싶지 않은데 사람들 눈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유, 그래도 이거라도 드려야 내가 면목에 서지. 마치 결혼식장 가가지고 축의금 그래도 내 체면에 맞춰서 인간관계에 맞춰서 때로는 돈이 너무 없고 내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낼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렇게 헌금을 내는 게 억지로 하는 것이죠. 하나님 그렇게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는 것 기뻐하지 아니하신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내는 자, 그 사람을 사랑하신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찬양할 때마다 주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어떡합니까? 기도할 때마다 주님 저 좀 더 사랑해 주세요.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항상 인색하고 억지로 드린단 말이에요. 시작이 잘못됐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누리고 싶다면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 억지로 하거나 인색함으로 하지 않고 기쁘게 즐거워 우리 그 은혜에 화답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열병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예수시여, 우리를 제발 좀 고쳐주십시오. 그들의 목소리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애절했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돈 없는 거지가 돈 달라고 할 때도 애절한데, 이거 나병 걸려가지고 사회 무리 가운데서 도태돼서 사람들과 구별돼가지고 평생을 천벌을 받은 자로 사람들에게 그렇게 모욕을 당하면서 평생 가족과 함께하지도 못하고 거지꼴이 돼서 돈도 없이 그렇게 누더기 같은 옷을 걸치고 힘겹게 힘겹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예수님이란 분이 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게 됐을 때 그들이 얼마나 간절하고 얼마나 뜨겁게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라고 명하시고 이들이 믿음으로 응답을 합니다. 네, 예수님 하고 열심히 제사장에게로 가요. 제사장에게 몸을 보인다는 것은 나병이 고침 받았을 때나 하는 행위입니다. 그런 무엇입니까? 너가 믿고 나가면 이 제사장을 만나기 이전에 반드시 치유를 받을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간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가던 중에 다 고침받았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대해서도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이들이 고침받은 후에 어떻게 되었는가? 9명은 세상으로 급하게 나갔어요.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에게 자신이 하고 싶은 많은 일들 가운데 뛰쳐 달려갔지만 오직 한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와 예수님께 엎드려 절합니다. 자신이 받은 은혜를 기억하니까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리고 그분 앞에 조아려 그분의 이름을 높이 올려드리는 것, 그것은 그에게 기쁨이었고 마땅한 것이었으며 그는 이것을 통해 감사의 마음을 예수님께 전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나머지 9은 어디 있느냐?
왜 고침받았고 은혜 받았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따라 이렇게 새롭게 살게 됐는데 왜 감사하지 않느냐? 예수님이 감사하지 않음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것이요. 우리에게 오늘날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너희도 이제는 이 사마리아 한 사람과 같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엎드려서 조아리고 9명과 다름이 없이 그들과는 전혀 다르게 주 앞에 엎드린 그 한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가 진실로 감사한 그 마음을 예수님은 믿음으로 받으시고 결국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장하다, 잘했다, 마지막까지 너는 훌륭한 믿음을 보여주었다. 내가 너에게 베푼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받은 은혜가 이 나병 환자보다 적은가? 우리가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평생 질병 가운데 매여 있다가 그 질병 속에 죽어야 하는 이 나병 환자의 모습, 그래도 나는 이 나병 환자처럼 큰 병 걸린 것도 아니고 내가 문제가 있다가 살아난 것도 아닌데, 이 사람이 큰 은혜 받았지 내가 무슨 큰 은혜를 받았는가. 나는 그저 내 인생 열심히 살면서 가끔 예배 시간 와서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속에 그렇게 근근히 살아갔지, 이렇게 큰 기적을 행한 사람하고 내가 어떻게 비교할 수 있는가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죽을 영혼, 하나님의 심판대 위에서 그 진노하심 가운데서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 없는 죄된 우리의 이 모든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우리를 더 이상 죄인이라 부르지 아니하시고 의인이라 부르시고 우리를 외인이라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자녀라 말씀하시고 우리를 빈털터리로 죽게 되리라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하늘의 영광을 차지하게 되리라 말씀하셨으니, 이 나병 환자는 자신의 육신을 고침받고 그 은혜를 얻었지만 우리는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받았으니 더 큰 구원, 더 위대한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로 오늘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 가만히 내가 숨만 쉬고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내게 흘러넘쳐서 우리를 꽉 에워싸고 있고 그것이 우리를 진노로부터 지켜주는 것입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이 유월절 피와 같은 그 십자가 피를 우리가 심령의 발음으로 우리가 심판의 자리를 넘어가서 우리가 패스오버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넘어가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됐으니 우리는 가만히 숨만 쉬고 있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생명을 보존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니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오늘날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사도로 부름받은 것도, 복음을 위해 고난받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내 삶을 헌신하고 바칠 수 있는 이 모든 여정도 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인한 것이요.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기에 오늘 내가 이렇게 숨쉬고 있으며 내가 영원한 것을 꿈꾸고 있지 않은가. 사도 바울은 평생 이 은혜를 기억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리는 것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10분의 1 또는 감사헌금 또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수많은 헌금들, 사도 바울에게 만약 그것을 묻는다면 그것은 이야기할 거리도 되지 않죠. 자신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바친 사람이 이 작은 예물 때문에 넘어지겠습니까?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하면 주님께 더 기쁨으로 드릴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 삶을 온전히 감사함으로 드릴까? 이 감사의 마음으로 충만하고 기쁨으로 나아가는 그에게 예물이라는 것은 제한거리가 되거나 시험거리가 되거나 하나님 앞에 인색하거나 억지로 하거나 하는 문제는 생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그 감사에 화답할 수 있는 길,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서 예물을 통해 주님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길, 그것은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요, 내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반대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까워지고 내가 하나님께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이 마음에 불편해지고 마음에 근심이 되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은혜를 망각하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고 있지 못하구나. 하나님이 주시고 지금도 베풀어 주시고 장차 나타날 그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고 온전히 그 마음이 어디에 매여 있는 것입니까? 돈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영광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항상 인색해지고, 그러면 항상 억지로 하게 되고, 그러면 기쁨으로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됩니까? 내가 예물을 드리는 내 마음의 중심을 통해서 내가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 앞에서 온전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돈에 매이고 세상에 매여서 은혜가 마치 내게 없는 것처럼 허덕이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신앙의 고백은 항상 이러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은혜로 충만합니다. 아침 눈 뜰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 주님의 은혜가 항상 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제 인생을 아낌없이 이 은혜를 베푸신 주님께 다 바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의 모든 삶을 통해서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완전 무결하며 이 고백을 하는 자는 어떠한 것도 아깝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온전함을 이룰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것이요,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큰 복을 기뻐하며 우리의 것을 아낌없이 내어드리고 그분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